호텔에서 한 6.7km 정도 되는데 토박이라는 그 한정식 그 요리집이라는데 한국 식당으로 갑니다. 한국 식사 오늘 하고 싶어서 우리나라 음식 먹고 싶어서 그랩으로 택시 불러서 카페 가고 있습니다. 이 그랩이 정말 편해요. 써보면 미리 난 내 그 신용카드를 등록을 해놔서 잔돈이 안 생깁니다. 그리고 기사한테 뭐 큰 돈 주고 잔돈 못 바꾸고 그런 일이 없어요. 그냥 딱 결제된 거 그대로 그냥 신용카드에서 먼저 선결제가 되기 때문에 아주 간편합니다. 예, 동남아시아 그 여행할 때 그랩 앱을 미리 그 설정해두고 설치해두고 그 신용카드 등록해두고 그러면 이렇게 편리합니다. 이 뒷골목이 지저분해서 그렇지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뭐 뒷골목은 이쪽은 그 시내로 나오면은 이렇게 다 거리도 깨끗합니다. 정리 잘 돼 있고. 그랩 택시기사가 잘못 내려줘서 그냥 들어온 데가 대박포차 KTV랍니다. 지금 김치찌개하고 순두부찌개를 시켰어요. 식사 나오면 식사는 하고 여기가 주로 술집 같아요. 포장마차. 술 먹고 2층 그 가라오케 그래 가라오케. 그 가라오케가 중국에서 말하는 가라오케 그 룸사롱 같은 건지 아니면 진짜 노래만 부르는 건지 그건 내가 확인할 길이 없어요. 순두부찌개 그리고 김치찌개입니다.
반찬이 조금 잘리긴 한다.
해봐.
자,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먹자. 예. 그렇지. 먹어. 맛은 뭐 그냥 한국음식 같네.
밥은 오랫동안 해둔 밥이래.
밥통을 넣어준다. 그 쌀은
따로 모르겠다. 김치가 그럴듯해요. 젓갈 들어가고 아마 한국인 요리사가 아닌데도 레시피를 해주기 때문에 맛은 비슷하게 나옵니다.
순두부도 순하다.
순두부도 맛이 괜찮아요. 그런데 내일은 저기 김준현이하고 제가 같은데 해물 그 집 가자. 저녁에
아,
30만 원씩 먹는데 도라지 돼지고기 들어있어?
음.
까베 꽤 거기 있을 때가 한국 음식을 꽤 오랫동안 못 먹었죠. 그냥. 거기 진짜 컵라면하고 소주 달라고 그게 효자노릇했죠. 아, 되게 편안하네. 아,
김치찌개가 더 낫죠.
이건 약간 그 간이 좀 들어가야 돼. 간이 좀 약해. 싱거워. 땀 뻘뻘 흘리면서 잘 먹었습니다. 네. 순두부는 지금 간이 좀 약했고 김치찌개가 맛있는데 잘 먹었어요. 김치찌개에서. 아, 역시 한국 사람은 항상 한국 음식에 딴 거 없이. 식사하고 돌아가는 자카르타. 얘가 시내 중심이에요. 시내 중심. 밤거리입니다.